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다가구주택 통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용인시 다가구 직거래입니다. 양지 아이씨 부근으로 접근성 좋습니다. 제작 의뢰한 편백나무 휴게실입니다. 라면도 끓여 먹고 낮잠도 자고. 복층을 비롯해서 총 십이 가구이고요. 휴게실을 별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실률 영 퍼센트, 대지 삼백삼십 미터, 삼 층. 복층 일부입니다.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집파고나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여 주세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